황금알농법 대표 박견입니다. 지금 여기는 노지 고추를 심어서 지금 재배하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전북 정읍에 있는 그 고추밭입니다. 지금 오후 지금 시간이 7시 35분 정도 지나니까 고추가 이래 잠을 잔다고 이래 머리를 고개를 숙입니다. 저녁 되면 이렇게 고추가 고개를 숙여요. 잠을 잘라고 작물마다 저녁 되면 잠을 잘라고 고개 숙이고 잎을 오미고 이런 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팔꽃 같은 거는 옥이고 지금 잠을 자는 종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잎이 오므려지고 형상이 바뀐다는 거죠. 그래 지금 현재 오늘 6월 16일 현재 수분이 21.8%의 EC가 0.65, 온도 27도 7분. 그럼 수분이 35에 45인데 수분이 부족하다. 21%니까 EC가 지금 계절의 EC 값은 약 1.8에서 2.0이 필요한데 0.65 되니까 부족하다. 온도는 높다. 그러면 잎에 질소량이 부족해서 상부 잎이 쪼그러지고 잎 두께가 얇다. 까맣고. 그러면 아랫잎이 비료가 부족해질 때부터 잎이 틀어지고 상부에 잎이 쪼그라지고 작다. 이거는 비료가 부족하다. 심줄은 노랗다. 가리가 많다는 거죠. 그럼 아래쪽으로 가보면 방아다리 쪽에는 잎이 길쭉길쭉했다. 요것도 쪼부러진다. 지금 현재 인산가리는 많고 비료는 부족하다. 여기서부터 약간 뒤틀음이 생긴다. 이 말은 여기부터 고온장애를 일으켰다. 그럼 요 마디에서 방아다리 위에 마디, 그 다음 마디 잎이 틀어지고, 그 다음 마디는 조금 그래도 약간 틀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잎이 약간 끝이 틀어지고 잎이 심줄은 노랗고, 잎 여기까지는 잎이 두꺼웠다가 그 다음 마디에 가면 잎이 이제 작아지고 딱딱하고 얇아지고, 그러면 다음 마디는 여기거든. 여기는 잎이 이제 쪼그러졌죠. 쪼글쪼글쪼글하게. 인산가리는 많으나 질소가 부족하다. 쪼그러진다. 여기도 잎이 더 쪼그러 붙어가 이제 작아지고 있다. 그 얇고, 그건 얇다는 소리는 지금 현재 이 시가 낮고 비료가 부족하다. 그 비료가 부족하면 상부의 이 고추는 지금까지는 낙화를 하지 않으나 좀 더 시간이 지나면 고추가 낙과가 되겠죠. 떨어지겠죠. 여기서는 이제 더 착과를 못하는 단계로 간다. 그 상부에 잎의 두께가 얇아지고 고추도 지금 앞으로 여는 것들은 지금 현재 끝이 굵어야 돼. 끝이 가늘다는 거, 좁비다다. 그러면 좁비다고 앞으로 여는 것들은 휘어진 것도 많이 나온다. 이렇게 꼬부리, 꼬부랑해진 거.
여기 꼬부러지는 거, 이런 거. 그래서 잎이 두꺼워져서 압력이 좋으면 그 고추가 펴지고, 그 잎이 마디가 늘어나면 비료가 작아서 늘어난다. 지금 여기 보면 절간이 늘어나고 있죠. 절간이 늘어나면 비료가 적다. 절간이 늘어나면 비료가 적다. 그 다음에 잎이 둥글면 비료가 적다. 그 다음에 잎이 쪼그라들고 좁아지면 비료가 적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값의 계절의 이 시값, 토양 분석 결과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이 적정 범위가 있으면 그 작물 작기에서는 질소로서 이시를 맞춰라. 그리고 엽면 시비의 목적은 잎을 두텁게 해서 뿌리에서 소화액, 뿌리를 도와준다. 뿌리에서 소화액을 많이 내려서 뿌리의 활동량을 늘려준다. 그래서 대사작용을 원활하게 한다. 그래서 품질 좋은 고추를 많이 생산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라면 여기 흙골에다가 100평에 요소 한 포 정도 주는 게 좋겠다. 그리고 고추를 심었을 때 여기다가 심을 때 심는 자리에 비료를 이어가 심지 마라. 그럼 비료 피해가 일어난다. 그건 요와 요 사이에 구멍 뚫어가 비료 주는 거, 여기에서 뚫어가 비료 주는 걸 하지 마라. 그러면 여 뿌리가 요 정도 뻗어나오면 이미 비료 장애가 일어난다. 이것도 안 좋다. 그래서 비료를 주려면 이것처럼 많이 자랐을 때 흙골에다가 비료 줘도 충분하게 요소 비료, 마이너스 증극 비료는 빨리 들어간다. 지금 현재 여기에는 플러스 증극 비료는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충분히 있다고 판단하는 거죠. 왜? 잎의 색깔과 모양을 보면 그게 나오니까. 그래서 흙골의 추비를 요소를 줘서 이식값을 맞춰라. 그래야만이 최상의 생산이 된다. 그리고 엽면 시비 골드그린 골드칼라에서 품질을 맞춰라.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북 정읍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지금 현재라면 고추에 질소비를 줘라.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